이게 뭔지 알아?
그거 뭐야?
겨드랑이 끓는 거야. 간지러워.
<laughs> 순이랑 놀자. <laughs> 그게 뭐야?
호짜짜.
<laughs> 진이 새로운 제스처가 나왔네.
<laughs> 새로운 게 낫죠.
오케이, 으쑥.
<laughs> 어?
<laughs> 진이야, 오늘은 버튼 누르기 게임을 할 거야.
버튼 누르기?
원래는 버튼 누르면 안 되는데 순이 내가 버튼 누르는 거 짱 좋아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진이도 버튼 꼭꼭 눌러봐.
아, 가보자. 저기 있다, 버튼.
시작하자, 시작하자.
내가 눌러야지.
내가 눌러야지.
눌렀어.
어?
뭐야 이게?
어?
어, 이거 뭐야?
버튼을 누르면 무서운 일이 생길 거야.
레이저다, 레이저! 안 돼요!
<laughs>
<laughs>
화장장 부서졌어.
친구들 다 죽었다!
<laughs> 와, 진이 저기 잘하고 있네.
나는 죽지 않지요.
와, 진이 놀뛰기 잘한다.
진이는 잘해요.
지금 진이랑 두 명 살았는데 <laughs> 진이 혼자 살았다.
짜짜짜짜. 호짜짜짜짜. 나 혼자 남았다.
진이 잘한다.
역시 이거! <laughs>
<laughs> 가래떡 부서졌다.
가래떡 부러졌다.
<laughs> 가래떡 어서 와.
나 돈 먹으려다가 죽었어.
<laughs> 재밌지?
재밌다, 재밌다.
그 다음 판도 버튼 눌러보자. 내가 누를 거야, 내가 누를 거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예, 예, 예.
어, 눌렀다, 누가.
어, 뭐가 눌렀지?
이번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우와, 이거 뭐야?
무슨, 우와, 폭탄이다. 와, 폭탄이다.
이거 뭐야? 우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는 거야?
<laughs> 하늘에서 폭탄들이 떨어진다.
<laughs> 전쟁이다, 전쟁!
진이야, 살아야 돼. <laughs> 전쟁이다.
순이야, 전쟁 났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무서워.
<laughs>
<laughs> 친구들 다 부서진다.
도망쳐, 도망쳐!
<laughs> 도망쳐, 도망쳐. 어.
이, 이 틈을 타서 호짜짜.
춤추지 마. <laughs> 춤추지 마, 이 바보야.
<laughs>
<laughs> 어, 살아난 것 같다.
호짜짜짜짜 호짜짜.
살아남은 것 같지?
어, 살았다, 살았다.
나 버튼 누를래.
눌러, 눌러.
어?
뭐 이상한 노, 소리가 들린다.
어, 뭐가 나온대?
우와! <laughs>
<laughs>
우와, 깜짝 놀랐어.
방금 뭐야? 귀신이야, 뭐야?
순이 죽었다.
새 죽었다.
내가 눌렀어.
와.
무슨 노래야?
와, 와.
이게 무슨, 아, 이거 뭐야? 또 뭐 떨어지는 거야?
<laughs> 나는 왜 자꾸 죽는 거야?
<laughs> 순이 또 죽었어?
<laughs> 새 또 죽었다.
나 죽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진짜 무섭다.
어, 순이 살아있는데?
이번엔 내가 누를 거야.
어, 우리 살아있네?
어, 살아있네?
아직 안 끝났어.
아, 계속 살아날 수 있는가 보다.
피하세요, 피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순이야, 나는 춤추면서 피하지요.
<laughs> 죽을 수도 있어, 그렇게 하다가.
나는 운이 좋으니까요.
<laughs> 친구들 버튼 누르려고 경쟁이 심하다.
보스 내가 차지하고 있어야지.
내가, 내가, 내가.
퍼쩍, 이거 내 거다, 내 거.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내가 발로 밟고 있지롱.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바나나다.
바나나 <laughs> 뭐야?
바나나 뭐야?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laughs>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어, 내가 눌렀다.
하따따따따. 눌렀어?
어.
이번엔 뭘까?
뭐야? 어?
어? 뒤에 뉴비 있다.
얘 누구야?
얘 뭐야?
뭐 하는 애지?
얘 뭐야 얘?
너 뭐야?
얘 뭐 흐느적거려?
진이랑 닮았는데?
어디 갔어?
<laughs> 어, 나 보석 먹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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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야 점프맵인가 봐.
어? 점프맵이다, 점프맵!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점프맵은 자신 있지?
수니 잘하고 있어?
수니 잘하고 있어. 예.
아이고 죽었다. 이거 왜 죽는 거야 이런 걸.
<laughs> 누가 죽었어?
나 죽었어.
<laughs> 자신 있다며.
긴장했어 긴장했어.
진이 빨리 와.
나 올라간다.
어?
이런 걸 죽다니 창피하네.
<laughs> 진이 점프맵, 점프맵으로 살아났던 진인데.
나 잘하는데 이런 거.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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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나 간다 간다.
와, 여기 좀 어렵다. 이차, 이차, 이차.
나 다 왔어.
와, 순이 이 등! 아니네, 이 등인가 봐.
나 다 왔어 나 다 왔어.
순이도 탈출했다.
나 다 왔다. 받았다.
진이도 왔다. <laughs> 재밌어, 오비 재밌어.
탈출했어요. 가래떡에 누가 이쑤시개 꽂아놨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머리에 이쁜 거 달려있잖아, 우리.
가래떡에 누가 이런 걸 꽂아놨어? 이거 뭐야 또?
나는 오비를 탈출했다.
<laughs> 웬 강아지가 떨어져?
<laughs> 와, 시바견인가 봐.
<laughs> 어디 어디?
어, 여기 뭐야? 시바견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바닥에도 시바견이 있네.
오, 그러게.
<laughs>
와, 이거 아까 오비 탈출한 사람들한테는 머리에 팻말 주나 봐.
맞아 맞아. 이쑤시개야 이쑤시개.
우와, 멋있다, 멋있게.
<laughs> 어, 순이야, 이 친구 목 부러졌나 보다.
<laughs> 응? 누구?
여기 여기 목에다 이상한 거 하고 다니네. <laughs> 어, 여기 강아지 없어졌다.
<laughs> 친구 목 아파요? 강아지, 강아지, 밟자, 밟자.
우와!
저리 가, 저리 가.
타자 타자 타자.
<laughs>
<laughs> 왜 안 눌러 아무도?
어? 내가 누를래, 내가.
싫어, 내가 누를 거야.
눌렀어, 눌렀어.
알랄랄랄랄라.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이거 달리기 하는 건가 봐.
달리기다, 달리기. 어, 무서워, 무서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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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바로 죽었어. <laughs> 순이 대머리 됐어.
아짜짜짜짜짜짜. 찍었어?
<laughs> 대머리 돼서 죽었어.
이걸 왜 찍어?
순이 일 등으로 죽었다.
이번엔 내가 일 등 하나 잘 봐.
<laughs> 진이 어딨지?
여기 내가 다 없애야겠다.
와! 진이 저기 잘하고 있다.
어, 나 잘하고 있지?
응.
여기 내가 다 없애야겠다.
우와, 우와. <laughs>
잘 봐. 여기서 샥.
어, 아.
어, 너무 많이 떨어진다. 어, 이 친구 온다.
어, 친구다.
어, 이거 넘어가 볼까?
진이 부딪히면 죽는다? 우와, 잘한다, 잘한다.
오, 다 떨어뜨려야지. 두 개씩.
오, 진이 고수네.
와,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또 내가 눌러야지.
<laughs> 내가 누를래, 내가 누르게 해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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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눌렀다.
자, 눌러, 눌러.
<laughs> 눌렀다.
나 아무것도 안.
어?
어? 나 점프해서 살았다.
터졌어. 친구 터졌어.
나 방금 점프해서 살았어.
<laughs>
<laughs> 멋있지?
진이 운이 좋네. 한 번 더 눌렀다.
역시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어?
어?
퀵?
저기 올라가는데. 어, 여기.
어디 어디? 어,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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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저기 죽었다.
<laughs> 아, 너무 답답해.
<laughs> 나는 살아남았다.
<laughs>
내가 빨리 눌러서 손이 또 죽여야겠다.
안 돼, 안 돼.
이미 눌렀지롱.
눌렀어? 뭐지? 잉! 아, 아, 그거다, 아까 그거다.
어, 이거 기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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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laughs> 괜찮아, 괜찮아.
온다.
와, 친구 죽었다.
내 지금. <laughs>
<laughs> 내가 눌러야지. 눌렀다.
눌렀어?
어, 눌렀어.
이거 뭐야?
<laughs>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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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어, 이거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아!
야! 나 블루를 못 봤어.
<laughs> 가래떡이 녹고 있다.
<laughs>
<laughs> 가래떡이 녹고 있다네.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이번엔 뭘까?
어? 와!
런! 오! 피기 나왔다. 저 피기는 뭐야?
저 뭐야, 뭐야, 뭐야? 피기 뭐야, 피기 뭐야?
저 돼지는 뭐야?
피기 죽었다.
피기 죽었다. <laughs> 뭐야 이 돼지는?
<laughs> 피기 죽었다.
<laughs> 아바타인가 봐.
돼지 뭐야? 와, 여기 있다.
어, 저기다.
피기 뭐야?
피기 잡으러 가자.
피기 잡으러 가라! 피기 잡아라!
피기다.
피기 잡아라!
<laughs>
피기 잡아라!
이건 피기가 있지?
피기 여기서 뭐해?
랄랄랄라.
룰루.
피기가 여기 왜 왔어요?
피기 여기 왜 있어요?
<laughs> 누른다. 과연 이번에는 뭘까요? 어, 가자 가자. 어, 순이야 빨리 가, 빨리 가. 순이야 달려, 뭐해?
어?
순이야 뭐해?
어?
순이야 안녕.
야!
우와, 살았다.
와, 살았다!
<laughs>
순이 살았다!
이거 네 곳 중에 한 곳 고르는 건가 봐.
어?
어디로 갈까? 왜 다 여기로 오세요?
그러면 저리 가, 저리 가!
왜 다 여기로 오세요?
진이 저리 가!
찐이는 초록색.
<laughs> 죽었다!
<laughs> 아!
머리 분리됐어!
망했다. <laughs> 우리 망했어.
아, 우리 죽었잖아!
제 친구들 구경할까?
구경하자, 구경하자.
우리 피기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피기 죽어라! 피기 죽어라!
우와!
우와, 피기 살았다!
피기 살았다. 우와.
피기는 최후의 승자!
아니, 한 판 더 있어. 어, 끝났네.
내가 누를 거야, 내가 누를 거야! 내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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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른다!
그래. 눌러 눌러.
눌렀다! 어?
무슨 소리야 이게?
와!
우와! <laughs> 다 죽었다.
<laughs> 다 죽었다!
<laughs>
<laughs> 와, 진짜 무서워, 이거.
이사가 레이저 맞았다, 그지?
어어.
어, 다시 하자.
가자, 가자.
이번에는 끝까지 나 피기 따라가야겠다.
어, 나는 파란색.
돼지 따라간다. 어, 돼지가 안 움직여. 어, 돼지 안 움직여.
돼지 안 움직여! 진이 여기 오지 마!
우와, 살았다.
오, 살았다!
어, 친구 떨어졌어.
가보자, 가보자.
어디 갈까?
어, 난 노란색.
나는 빨간색, 나는 빨간색.
어, 노란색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칠, 육, 사, 왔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피기 못 간다, 못 간다.
오!
오.
와! <laughs> 나 떨어졌다, 떨어졌다!
으아! <laughs> 나는, 나는 운이 없나 봐.
순이는 살아남는다! <laughs> 진이 떨어졌어!
과연 순이 이제 마지막 판인 것 같은데?
순이 이길 수 있을까?
친구랑 일 대일이네.
일 대일이다! 오!
오, 살았다. 둘 다 살았다.
둘 다 살았다! 어? 그럼 나 여기 떠 있어야겠다. 어? 끝났다! <laughs>
내가 누른다 이번에는. 허짜짜.
어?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거 뭐야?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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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혓바닥?
뉴비 있다, 뉴비.
이거 뭐야?
저기 나 닮은, 우와!
우와! 진이랑 엄청 닮았어!
미끄럼틀이다! 이거 뭐야?
진이야, 같이 가자!
뉴비가 우리 잡아먹는 거야? <laughs> 나 먹힌다!
우리 먹히는 거야? <laughs> 이게 뭐야?
가래떡 먹힌다!
가래떡 먹힌다! 순이 다 먹힌다! 어?
배에 들어왔다. 나 떨어진다!
와, 이거 뭐야? 죽으러 가는 게임이었어!
<laughs> 뉴비 똥구멍으로 나왔다.
<laughs> 똥구멍이로 나왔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네네, 네, 어, 달린다, 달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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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제발 달리기, 달리기도 엄청 빨라.
<laughs> 어, 뭐, 어?
어?
뭐야?
우린 우주에 있다. 우와, 날아다닌다.
우리는 우주에 있다! 우와!
우리는 우주예요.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laughs> 우와, 신난다.
진이야, 나 엄청 위에 있어.
어, 순이 왜 저까지 올라갔어?
왜 이래? 순이 무서워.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laughs> 내려가게 해주세요.
순이야, 어디까지 갔어?
순이 위로 올라간다 계속.
순이 별이 되었다. <laughs> 순이는 그렇게 별이 되었다고 한다.
<laughs> 어? 순이 게임 할 수가 없어.
어디 갔어?
어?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아, 아직도 하늘에 있어?
아, 있다. 도착했다. 어, 수니 죽는다.
어디? 안녕, 순이. 아이고, 내가 죽었다.
<laughs> 다 죽는다.
<laughs> 나도 죽었어.
<laughs> 우리는 대머리 가족. 순이야, 이제 마지막으로 게임 한 판 더 해보자.
마지막 판?
응.
좋아, 좋아.
마지막으로 어떤 게임이 나올까요?
역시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승자야. 알고 있지?
승자야. <laughs> 순이가 그러면 승자야.
잘 봐. 하자.
<laughs> 그거 뭐야?
이게 뭔지 알아? 겨드랑이 끓는 거야. 간지러워.
<laughs> 그렇죠?
겨드랑이 간지러워요.
내가 누른다, 내가 누른다.
마지막에 내가 누른다.
마지막 누른다, 내가, 내가 눌렀다.
우와, 우와. 이번에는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야?
발디다!
이거 뭐야? 발디 선생님 뭐예요?
<laughs>
저 때리지 마세요.
잘한다. 순이 잡았다.
왜 나는 처음부터 죽는 거야?
대머리 발디한테 다 죽는구나, 친구들이. 나는,
발디 선생님, 지니 좀 죽여주세요.
나는 춤추고 있으면 안 잡지.
<laughs> 지니는 말 안 듣는 나쁜 학생이야.
아짜짜짜짜. 친구들 다 죽어라.
어, 왜 지니는 안 죽이는 거지?
<laughs> 날아간다. 어?
지니 안 죽인다.
어, 나는 안 죽이지.
어, 이상하다.
나는 춤을 잘 추니까 안 죽이는 거야.
얘, 얘 내가 때릴 거야. 그치, 그치.
<laughs> 그러면 이제 그만할까?
<laughs> 응.
너무 웃었더니 입이 너무 아프다.
<laughs> 목이 너무 아프다.
나는 <laughs> 입 근육이 너무 아파.
그럼 마지막으로 으차 한번 해줘.
어? 나 겨드랑이 끄기?
응.
겨드랑이가 간지러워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도 <laughs> 순이랑 놀자 놀자.
겨드랑이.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십억 엔이 떨어진다.
어, 대박이야, 안녕.
안녕 안녕.
<laughs>